샬롬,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가운데 함께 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묵상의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주시는 하루의 말씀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말씀은 민수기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라. 너는 그들에게 말하여라. 정해진 절기에 따라서 너희는 내가 받을 제물, 내가 먹을 음식, 곧 나에게 불살라 바쳐서 나를 기쁘게 하는 향기의 희생제사를 어김없이 바치도록 하여라. 너는 또 그들에게 말하여라. 너희가 나 주에게 바쳐야 할 불살라 바치는 제사는 다음과 같다. 일 년 된 흠없는 어린 숫양을 날마다 두 마리씩 날마다 바치는 번제로 바쳐라. 숫양의 한 마리는 아침에 바치고 다른 한 마리는 저녁에 바쳐라. 첫째 숫양을 바칠 때 함께 바칠 곡식 제물은 찧어 짠 기름 사분의 일 힌을 섞어서 반죽한 고운 밀가루 십분의 일 에바이다. 날마다 바치는 번제는 기쁘게 하는 향기 곧 나 주에게 불살라 바치는 제물로 바치는 것이며 이것은 시내산에서 이미 정한 것이다. 이것과 함께 바칠 부어드리는 제물은 숫양 한 마리마다 사분의 일 힌으로 한다. 너는 거룩한 곳에서 독한 술을 나 주에게 부어 바쳐라. 저녁에 둘째 숫양을 바칠 때에도 아침에 한 것처럼 그렇게 곡식 제물과 부어드리는 제물을 바쳐라. 이것은 향기로 주를 기쁘게 하는 살라 바치는 제사이다. 안식일에도 일 년 된 흠없는 어린 숫양 두 마리를 기름으로 반죽한 고운 밀가루 십분의 이 에바의 곡식 제물과 거기에 맞는 부어드리는 제물과 함께 바쳐라. 안식일에는 날마다 바치는 번제와 부어드리는 제물 외에 안식일 번제를 따로 바쳐야 한다. 너희의 달력으로 매달 초 하루마다 너희는 나 주에게 번제를 바쳐라. 수송아지 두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숫양 일곱 마리를 흠없는 것들로 바쳐라. 수소 한 마리마다 그것과 함께 바칠 곡식 제물은 기름에 반죽한 고운 밀가루 십분의 삼 에바씩이다. 숫양 한 마리와 함께 바칠 곡식 제물은 기름에 반죽한 고운 밀가루 십분의 이 에바이다.
어린 숫양 한 마리마다 그것과 함께 바칠 곡식 제물은 기름에 반죽한 고운 밀가루 십분의 일 에바씩이다. 이것이 번제 곧 기쁘게 하는 향기로 나 주에게 불살라 바치는 제사이다. 이것과 함께 바칠 부어드리는 제물은 수소의 경우에는 한 마리에 반 힌씩이고 숫양 한 마리에는 삼분의 일 힌씩이고 어린 숫양의 경우에는 한 마리에 사분의 일 힌씩이다. 이것이 일 년 내내 매달 바쳐야 하는 초하루 번제이다. 날마다 바치는 번제와 거기에 딸린 부어드리는 제물 외에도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 제물로 나 주에게 바쳐야 한다. 아멘. 하나님은 이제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살아야 할 삶의 가장 기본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예배하는 자가 되라 하는 말씀입니다. 오늘 일 절 말씀에 보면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라. 너는 그들에게 말하여라. 정해진 절기에 따라서 너희는 내가 받을 제물, 내가 먹을 음식 곧 나에게 불살라 바쳐서 나를 기쁘게 하는 향기에 희생 제사를 어김없이 바치도록 하여라. 너는 또 그들에게 말하여라. 너희가 나 주에게 바쳐야 할 불살라 바치는 제사는 다음과 같다. 일 년 된 흠없는 어린 숫양을 날마다 두 마리씩 날마다 바치는 번제로 바쳐라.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예배자가 되라 하는 말씀을 하면서 먼저는 날마다 날마다 예배를 드리란 말이에요. 그것도 아침과 저녁에 예배를 드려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 번 소개한 적이 있습니다마는 소요리문답 제일 번의 질문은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이 무엇인가? 여기에 대답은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해요. 왜 사느냐는 거예요. 신앙인에게 당신 왜 삽니까? 이렇게 묻는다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기 위해서 삽니다. 라고 대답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 말씀에 그러므로 여러분은 먹든지 마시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모든 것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십시오. 인간이 존재하는 것은 먹든지 마시든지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최고의 모습은 예배란 말씀이에요. 예배란 말이 영어로는 worship 또는 서비스라는 단어를 쓰고요. 히브리어는 아바드라는 말을 쓰는데요. 여기 아바드란 말은 봉사, 서비스, 즉 섬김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worship이라고 하는 단어는 그 어근이 worth입니다. 이건 가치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여기에 ship이란 말이 더 보태진 거예요. ship은 신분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예배라는 것은 무언가 그 존경과 또는 영광을 받으시기에 가치가 충분하신 존재에게 드리는 것. 그러니까 우리의 영광과 존귀를 받기에 합당하신 분, 그것이 worship이라는 뜻이에요. 요한계시록 사 장 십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스물네 장로는 그 보좌에 앉아 계신 분 앞에 엎드려서 영원하도록 살아계신 분께 경배드리고 자기들의 면류관을 벗어서 보좌 앞에 내놓으면서 우리는 우리의 주님이신 하나님, 주님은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주님께서 만물을 창조하셨으며 만물은 주님의 뜻에 따라 생겨났고 또 창조되었기 때문입니다 하고 외쳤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영광과 존귀를 받으시기에 그 가치가 합당하신 분으로서 그를 영화롭게 하는 것, 그것이 예배라는 말씀이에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 로마서에서 십이 장 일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해요. 형제 자매 여러분, 그러므로 나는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힘입어 여러분에게 권합니다. 여러분의 몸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십시오. 이것이 여러분이 드릴 합당한 예배입니다. 그랬어요? 여기 산 제물, 사실은 제물이란 말과 산다는 말은 말이 맞지 않아요. 제물은 왜냐하면 죽어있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여기 산 제물은 살아있는 제물이라는 말이거든요. 곧 우리가 살아서 내 모든 삶, 매일의 삶, 내 모든 삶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그런 헌물이 되게 하라는 말씀입니다. 즉, 내 모든 삶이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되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그들과 섞이지 아니하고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하는데, 이러기 위해서는 보통으로는 불가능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매일 매 순간 모든 사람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며 살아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아침과 저녁에 예배를 드린다는 것은 아침은 시작이잖아요. 저녁은 마무리 짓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모든 하루의 삶을 주님께 드려지는 예배로 살아가는 것이란 말씀입니다.
저는 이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가 필요하다 그래서 이름을 위로가 있는 교회라는 대문을 걸고, 그리고는 거기에 예수님과 함께여는 아침이라는 제목을 붙였습니다. 이것은 매일 아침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루를 시작하자는 말이에요. 그리고 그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을 중심으로 하루의 삶을 살고, 그것이 온종일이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 헌신이 되게 하라 하는 의미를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오래전에 학교 선생님이셨는데요. 새로운 신자에게 이제 심방을 한번 갔어요. 그랬더니 그분이 노트 한 권을 꺼내오는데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목사님, 이 노트는 주일날 교회에 가서 목사님 설교 말씀을 잘 적어서 매일 아침 일어날 때 한번 그 말씀 보고 오늘 하루도 이 말씀대로 살게 주옵소서라고 기도하고, 또 하루를 마친 다음에 집에 들어와 자기 전에 또 그 말씀 보고 이 말씀대로 살지 못한 이런 이런 일들이 있습니다. 내일은 꼭 말씀대로 살게 주옵소서 하고 잠이 든다는 것입니다. 말씀의 되새김질이죠. 뭐 그분이 성직자였거나 뭐 장로님이었다면 그렇게 놀랄 일이 아니지만 새신자가 선생님이기 때문에 굉장히 꼼꼼하셨어요. 매일매일의 묵상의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주일날 예배를 드리고 주의 말씀으로 살아간다는 건 참 이 험한 세상에서 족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매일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을 통해서 그 말씀을 붙들고 하루의 삶을 살아야 하고, 그래도 참 부족하고 넘어지고 자빠지는 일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매일 말씀을 또 묵상해야 된다는 말이에요. 참 감사하게도 우리나라에는 이 묵상을 돕는 우리가 보고 있는 생명의 삶뿐만 아니라 우리의 경건의 시간 큐티, 콰이어트 타임이죠. 이걸 돕는, 매일 묵상을 돕는 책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뭐 꼭 그런 책을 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매일 묵상의 말씀을 시작하라는 말이에요. 묵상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것 참 필요해요. 그렇다고 긴 시간을 요하지 않습니다. 아침 바쁘기 때문에 조금만 일찍 일어나서 십오 분이든 이십 분이든 말씀 보고 묵상하고 고요히 기도하고 하루를 시작하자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침에 일찍 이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중간에 또는 저녁에 보시는 분도 계시는 것 같아요.
꼭 하루를 시작할 때 말씀을 묵상하면서 시작하고 저녁을 마무리할 때도 말씀을 묵상하며 저녁을 마무리함으로 말미암아 기도와 말씀으로 아침을 열고 기도와 말씀으로 그 문을 닫는 매일매일 순간순간의 삶이 주님께 드려지는 예배가 되고 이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예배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하나님은 안식일에도 예배하라 말씀이 구절에 있어요. 안식일에도 일 년 된 흠없는 어린 숫양 두 마리를 기름으로 반죽한 고운 밀가루 십분의 이 에바의 곡식 제물과 거기에 맞는 부어드리는 제물과 함께 바쳐라. 안식일에는 날마다 바치는 번제와 부어드리는 제물 외에 안식일의 번제를 따로 바쳐야 한다 그랬어요. 한 두 배가 되는 거죠. 매일 드리는 것보다는. 그러므로 매일 아침 저녁으로 주님께 헌신할 뿐만 아니라 매 주일마다, 뭐 어떤 사람들은 그 안식일 그러니까 하루 일하고 하루를 쉰다 이렇게 생각하는데요. 우리의 개념은 그게 아니에요. 한 주간의 시작을 하나님께 예배를 드림으로 시작하는 거예요. 한 주간의 시작을 그 말씀을 붙들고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매주일 하나님의 말씀, 목사님을 통해 주신 말씀을 일주일을 살아가는 또 중심의 말씀, 핵심의 말씀으로 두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예배하는 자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또 그런가 하면 세 번째로는 매달 초하루의 예배를 드리라 그랬어요. 오늘 십일 절, 너희의 달력으로 매달 초하루마다 너희는 나 주에게 번제를 바쳐라. 수송아지 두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숫양 일곱 마리를 흠없는 것들로 바쳐라 그랬어요. 그리고는 저 십오 절로 내려가 보면 날마다 바치는 번제와 거기에 딸린 부어드리는 제물 외에도 숫 염소 한 마리를 속죄 제물로 나 주에게 바쳐야 한다. 그러니까 한 달의 시작을 중요한 것은 또한 예배로, 초하루마다 예배로 헌신하며 시작하라는 말씀이에요. 제가 섬기는 교회에서는 매월 첫날 하나님 앞에 특별 새벽 기도회를 드리면서 말씀을 묵상하고 또 원하는 교인들이 있으면 특별히 축복교회 기도해주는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뭐 다른 교회도 많이 월삭 기도회를 갖는 교회들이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한 달의 시작을 예배를 드리는데 매일 예배와 안식일 예배 드리는 형식이 비슷했지만 한 가지 독특하게 다른 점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속죄 제물을 드리는 것이었어요. 속죄 제물은 뭡니까? 회개하는 거예요.
매일 매주일 매월 말씀에 따라 산다고 몸부림쳤지만 되돌아보면 죄가 아닌 것이 없고 너무나도 죄된 것이 많아서 이 모든 죄를 주님 앞에 내어놓고 회개하라는 거예요. 왜 그래요? 한 달의 시작을 이 묵은 죄를 짊어진 채 시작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새로운 날에 새로운 삶을 시작하려면 이 지나간 것에 대한 죄가 내 발목을 잡아서는 내일로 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므로 한 달의 시작을 회개하면서 잘못된 나날들을 돌이키고 새 달은 새롭게 이렇게 시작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배란 뭐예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와 축복에 대한 말씀에 대한 나의 반응, 그러니까 그 감격으로 주님께 예배하는, 섬기는, 영광을 돌리는 게 바로 예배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목적은 주님께 예배하는 자로 삼으시기 위함입니다. 주님께 예배하며 우리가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을 돌리게 하시려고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당신의 손으로 붙들어 주신 것입니다. 날마다, 매주마다, 매월마다 하나님께 드리는 헌신, 섬김을 드려서 여러분의 인생의 삶이 하루 이틀이 아니라 몽땅 여러분의 전체 인생이 처음 시작한 대로 인생의 제일 된 목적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그를 즐거워하는 것처럼 여러분의 인생의 삶 전체가 주님께 드려지는 제물이고 주님께 드려지는 예배가 되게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늘 매일 매주 매월 하나님께 예배드리게 해주신 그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하루 한순간이 아니라 우리의 일생이 주님께 존귀와 영광을 돌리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그런 식구도 있죠. 왜 사느냐고 묻거든 그냥 웃지요. 허허로운 이야기지만 우리 신학인에게는 분명한 목표가 있습니다. 왜 사느냐고 물으면 주님께 존귀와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먹는 것도 주님께 영광, 살아가는 모든 것, 아니 노는 것도 주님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것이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있는 것이 우리 성도들의 삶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전체가 주님께 드려지는, 주님께 영광으로 드려지는 예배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행복하시고요. 좋은 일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